바둑 쉽게 배우기 삼 편 축. 이번 바둑 기술은 축이에요. 바둑에서 축은 중요한 전략 중 하나예요. 축은 상대방의 돌을 계단 모양으로 단수치는 기술로 상대방이 축을 모른다면 한 번에 많은 돌을 잡을 수 있어요. 축을 사용하려면 몇 가지 중요한 방법이 있어요. 첫째, 단수를 올바른 방향으로 쳐야 해요. 상대가 도망가는 방향을 막는다고 생각하면 쉬워요. 상대방이 옆으로 도망가면 옆을, 위로 도망가면 위를 막는 거예요. 방향이 바뀌어도 도망가는 방향을 막아주면 돼요. 만약 같은 방향을 막지 않으면 상대방이 도망갈 때 활로가 세 개가 되어 더 이상 축이 성립되지 않아요. 둘째, 축을 몰아갈 때 대각선 방향에 어떤 색깔의 돌이 있는지 확인해야 해요. 축은 단수치는 대각선 방향으로 도망가기 때문에 대각선 쪽에 나와 같은 색의 돌이 있어야 하고 상대방 색의 돌이 있으면 실패할 수 있어요. 축은 처음엔 헷갈리지만 연습하다 보면 나중엔 쉽게 잘할 거예요. 자, 그럼 오늘 배운 축이에요. 이 모양은 축이 될지 안 될지 정답을 댓글로 적어주세요.